핵심은 다음과 같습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수면, 그리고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몸을 돌보세요. 긍정적인 마음가짐, 스트레스를 현명하게 관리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며 긍정적인 사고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활발한 사회활동, 주변 사람들과 교류하고 사회활동에 참여하여 고립되지 않도록 노력하세요. 꾸준한 자기관리, 기본적인 위생과 청결을 유지하고 자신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아 자신감을 높이세요. 지속적인 배움과 성장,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독서하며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나누는 것을 게을리하지 마세요. 결국 아름답게 늙어간다는 것은 자신을 사랑하고 꾸준히 가꾸며 삶의 변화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지혜에서 비롯됩니다.
어제는 과거이고 내일은 알 수 없고 지금은 어떠세요? 웃을 수 있을 때 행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